언니가 이십 대, 이십 대 스물 몇 살 때 뜬, 스물두 살 땐가 뜬 가방을 지금까지 들고 다니고 있어. 얼마나 실이 질긴지. 실도 질기고 그때 이제 뜨개질을 하는 이제 그 가게가 있었어, 시장 안에. 이것도 시장이라는 언니가 엄마한테 배워가지고 뜬 거거든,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이거를 자꾸 달아주는 거는 이 실집에서 해줬던가? 맡기면 해주더라고. 옛날에 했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거 뭐지? 이게 통장 가방이야. 통장 이게 은행 같은 거, 은행 가방. 은행 가방. 슈퍼 가방. 와고 좁아가지고 핸드폰 밖에 이제 핸드폰 들고 이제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요. 안에는 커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거하고 이제 이거 연두색하고 두 개 뜯는 거 있는데, 연두색은 엄마, 엄마 집에 두고 오고, 이건 이제 내가 들고 다니는 거야. 이게 이십 년 넘은 가방이다, 야. 뜨개질. 그러니까 이 언니가 솜씨가 없는 게 아니지. 근데 하도 뜨개질 안 해가지고 이 언니가 실에 대해 잘 몰라. 요즘에는 너무 좋은 실 많이 나오더라. 모르는데 이 언니는 이 워낙 피부가 예민해가지고 그냥 순면이 좋아. 그냥 순면. 어, 면이 좋고 오가닉이니까 피부에 닿아도 확실히 피부에 이렇게 닿아도 합성이 아니기 때문에 좋고, 일단은 어, 정전기가 안 일어나서 너무 좋고, 어, 실이 정전기 일어난 실이 있잖아. 색깔도 얼마나 예쁘니. 이거 보라색. <laughs> 이거 울 어시기, 울 머시기더라. 또 까먹었네. 아, 난 이렇게 그렇게 간판 이름 외우고 이런 거 이런 게 안 되니. 그러니까 이 언니가 길치야. 운전을 면허증 따놓고도 운전을 못하는 이유가 길치야. 내비년 말을 어떻게 믿니? 내비년 가다가도 야 엉뚱한 데 가르쳐주고 늦게 가르쳐주고 이러더라 얘들. 얘네들 특히 이 남양주 애는 더 그래. 길 안내가 시원찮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회색. 이 언니가 내렸잖아. 이걸 한 백 센티미터 잡아야 되는데 육십밖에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엉덩이까지 안 덮어. 이게 푸대자루를 아주 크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쓱 덮, 덮는 걸로 이제 뜨려고 했더니, 이렇게 덮는 걸 했다고 그랬더니 엉덩이 안 덮어서 이어서 떠야 되나 어떻게 되나 지금 고민 중이야 지금. 아니면 회색 실로 다시 뜰까 도전할까 지금 고민 중이야. 근데 확실히 이 실이 예쁘고, 이 언니 가방 자랑하려고 지금 여기 있는데 가방 이렇게 뜬 거야. 이거 말고도 또 가방에 뜬 게 있는데 그거는 실이 너무 뻣뻣한 실을 떠가지고 예쁘게 되게 예쁜데 그건 이제 버리고 왔어. 그냥 이사할 때 겁나 예쁘게 뜬 가방이 있는데 음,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가방 뜨기 시작하면은 한도 끝도 없어. 실값 많이 나가고. 그냥 하나만 뜨고 그냥 들고 다니는 거야. 매는 가방이니까 들고 다니는 거라. 내가 올케 선물하라고 가방을 떠줬는데 집에다 두고 왔나? 없는 거야. 아무 찾아봐도 가방이 분명히 있는데 가방 어디 찾아야 되는데 <laughs> 가방. 올케 생일 선물한다고 내가 그걸 어디다 주워왔거든. 그 가방이 어디 있는지 찾아야 된다 진짜. 그 가방을 나 집에서 갖고 왔는데 갖고 왔는데 이제 내 집에 안 보이네.
아, 속상해. 좀 찾아봐야겠다. 하여튼 가방 이렇게 떠서 여러분 예쁘게 하고 다니기 바래요. 옷도 뜨고. 뜨개질은 도 닦는 심정으로 살아야 돼. 어. 그냥 그냥 코로나로 연이가 일감이 없어가지고 요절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그것도 따뜻하다 이게 또 겁나게. 그, 이게 할매들이 왜 이제 듣자기 싫은지 이제 이해가 가는 거야. 이제 눈도 안 보이고 연이가 노안도 오고 돈도 시리고 그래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뜨개질에 이제 빠져가지고서 하루하루 보내고 있는 거지 이제. 여러분들 도전하기 바래요. 음, 예쁘지? 연이가 이, 음, 이것저것 꽃무늬 중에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 고, 고급지고. 음. 자, 여러분 뜨개질 도전하시기 바래요. 한번 떠보세요. 네. 음. 자, 여러분 색, 여러분 이 색을 언니가 이, 이 똥색을 좋아하나 보지? 하다 이거 골드색도 이렇게 예쁘게 이게 뭔 분이더라? 기억이 하나도 안 나. 배웠는데. 가지고 하나하나 이은 거야. 이어도 이음새도 어떻게 잘 이었어. 뭐 어떻게 이었는지 몰라도 기억도 안 나도 오래돼가지고. 자, 여러분 오늘도 끝! 힘 되세요. 네.